네, 글로벌 이슈 플러스 들어왔습니다. 온 세상이 지금 뭐 미국 주식도 좋지만 온 세상이 이더리움 가지고 난립니다. 곳곳에서 이더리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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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작 살 걸 더 살까? 뭐 등등 예, 아주 우리 FOMO를 계속 긁게 하는 그런 상황들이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진짜 전고점 한 발자국 남았습니다. 이더리움이 신고가, 사상 최고가의 랠리에 또 동참하게 되는 걸까요? 이수호 테크엠 부사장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이더리움 가격이 인베스팅닷컴 기준으로 4,600달러 근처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제가 알기로 그 최고가가 4,800달러거든요. 진짜 한 발자국 남았는데 이 정도면 뭐 거의 뚫는다고 보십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네, 사실 신고가를 넘는 거는 매우 당연한 수순이다라고 보여지고요.
오,
일단은 사실 오늘 CPI가 좀 연준 목표치 2%를 좀 웃돌았는데 일단 시장이 좀 9월 금리인하 가능성이 좀 무게를 두면서 코인 시장 전반이 지금 유동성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특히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2021년에 신고가를 찍었어요. 지금 벌써 4년 전 일인데 그 당시에는 사실 거의 이제 FOMO, 특별하게 이더리움이 어떻게 쓰이거나 이더리움 자체 생태계에 대한 어떤 현실적인 기대감이 크지 않았던 시절에 일종의 그 도박성, 투기성 자금들이 일단 소매 시장에서 많이 들어온 상황인데 지금은 좀 과거와 다른 게 기업과 기관들이 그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확실히 기술주의 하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특히 이제 11일 날 미국 현물 ETF 안에 그 이더리움 관련된 상품에 10억 달러라는 사상 최대 규모의 자금이 유입을 했습니다.
음,
이건 이제 비트코인 ETF보다 더 많은 자금이 이더리움을 향했다라는 건데 단기적으로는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이 훨씬 더 많이 오를 것이다라고 지금 기관들이 베팅을 한 거고, 실제로 나스닥에 있는 수많은 상장사들이 지금 이더리움을 사모으는 준비를 하고 있거나 사기 위해서 채권을 발행하거나 굉장히 다양한 상품들을 많은 기관들, 기업들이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FOMO다라고 말하기는 오히려 좀 이르다.
그러네요. 예. 네. 네.
진짜 FOMO가 오려면 전 세계적인 소비 시장이 같이 덩달아 뛰어야 되는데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까지 이더리움을 사모으는 광풍 분위기는 아니거든요.
음, 맞아요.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우리나라가 미국 소매 시장보다 더 비싼 가격을 주고 달러 환율까지 반영해서 그런 구매하는 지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김치 프리미엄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사실상 거의 네, 맞습니다.
그럼 더 붙을 수도 있겠네요.
저는 아직 국내 시장이 이렇게 잠잠한 거를 보면 아직 갈 길이 좀 더 머지 않았나?
예. 오.
더 많이 오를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와. 아니, 그러면은 뭐 없는 질문이긴 한데 조심스럽게 더 많이 오른다고 하면 전고점 뚫고 어디까지 간다고 혹시 보시는 거예요?
단기적으로는 5,000달러까지는 충분히 넘지 않을까 싶고요. 다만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미 이 시장은 월가의 기관들과 수많은 어떤 그 매크로 안에 있는 헤지펀드들의 손아귀에 올라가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분명히 차익 실현에 대한 움직임이 있을 것이고요.
네. 예. 음.
롱숏을 왔다 갔다 하면서 소매 시장에 있는 분들을 흔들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어느 지점이 되면 사실 크게 빠질 가능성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하지만 그건 단기적인 이슈일 거고요.
예.
현물을 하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할 건 없다고 봅니다.
이게 우리가 그래서 뭐 이더리움 얘기를 쭉 해보면 그런 차트 매매할 때 항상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딱 고가에서 조금 덜고 거기서 이제 한번 매물이 나온다라고 해서 한번 덜고 다시 뚫을 때 다 더 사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외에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10월까지 쭉 가다가 그때부터 또 조정이 크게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심심치 않게 들리긴 하더라고요.
네, 뭐 사실 많은 분들이 이 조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 만큼 지금 이더리움이 좀 많이 오른 부분이 있습니다.
아, 이게 논란이 계속 붙는 거군요.
예, 최근 뭐 1년도 아니죠.
예.
거의 반년 사이에 2배 가까이 가격이 올랐는데 그러니까 극단적인 광기가 지금 맞는가에 일단 먼저 question을 생각해보면 아직 극단적인 광기는 아니다.
음.
그렇다면 조금 더 갈 거다.
오.
그 극단적인 광기가 나온 이후에는 사실 많은 분들이 조정을 예상할 거고, 사실은 10월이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 사이클상 가격이 빠질 시기로 이제 보여지는 시기인데, 물론 그것도 이제 코인판 내러티브이기 때문에 이젠 좀 음모론으로 치부하는 경우가 많고요.
네. 네. 음.
결국 매크로 흐름을 따라갈 거고 글로벌 유동성 M2와 굉장히 비례할 수밖에 없는 자산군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코인 자체의 내러티브보다는 그냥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한번 크게 빠질 수도 있다. 되게 원론적인 얘기고, 결과적으로는 기업 기관이 지금 이 시장의 주류 플레이어고 더 많은 기업과 기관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저는 뭐 단기적인 조정 이후에 다시 또 빠르게 치솟지 않을까, 즉 뭐 그렇게 우려할 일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항상 그게 이제 산을 하나 넘으려면은 그게 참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사상 최고가를 간다는 거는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지 않을까라고 조금 겁먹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뭐 그런 생각 없지 않아 있고요. 근데 지금의 기세는 확실히 남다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저걸 넘어간다면 진짜로 뭐 단기적으로 더 강력한 랠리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시장에서 이더리움만큼이나 이 비트마인에 대한 열기가 아주 뜨겁거든요. 비트마인 주가가 벌써 60달러까지 다시 올라온 건 최근에 한 일주일 사이에 또 벌어진 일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이더리움을 전량 매수하는 상장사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비트마인 같은 경우는 뭐 27조 원의 자금을 또 추가 조달을 해서 이더리움을 더 사겠다.
그니까요.
현재까지 한 115만 개 정도 이더리움을 보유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이 비트마인을 비롯한 이제 주요 기업들의 이더리움 일종의 뭐 지분율이라고 할까요?
오,
전체 공급량의 한 8%? 10%까지는 이제 빠르게 치솟을 것 같은데, 이더리움 재단보다 이제 더 많은 이더리움을 갖고 있다라는 거는 생태계는 더 많은 의사결정을 할 수 있고, 이더리움 안에서 어쨌든 가장 큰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집단이 되었다라는 측면에서 이더리움을 대표하는 어떤 기업, 또 이더리움을 대표하는 일종의 추종할 수 있는 정말 하나의 지표가 됐다라는 그런 측면 때문에 좀 많은 분들이 사시는 것 같아요.
훨씬 많아졌죠. 예.
특히 또 우리가 스트래티지 사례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사모았는데 비트코인 보유량보다 더 많은 금액에 더 많은 시총을 지금 스트래티지가 갖고 있고, 사실 그거는 비트코인을 사모을 수 없는 국가나 기업 단위가 일종의 비트코인을 대체하는 투자하는 형태로 스트래티지를 담았다라는 건데, 비트마인도 충분히 그런 포지셔닝을 지금 가져가려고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쵸. 맞습니다. 예.
근데 다만 이제 좀 이거에 대해서 비판적 여론이 존재하는데 이게 비트코인과 달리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좀 변수가 많습니다. 특히 뭐 staking이라는 변수도 있고 또 이더리움은 비트코인과 달리 일종의 슈퍼컴퓨터, 또 플랫폼 측면에서 뭐 유틸리티적으로 더 많은 쓰임새는 있지만 이더리움의 경쟁자가 실제로 많습니다. 비트코인은 경쟁자가 없잖아요.
아, 그렇죠. One and only죠, 비트코인은.
확실히 이더리움은 일종의 기업 형태로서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고 생태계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언제든 기술적으로 이더리움을 제치거나 또는 이더리움 말고 미국의 주류 플레이어들이 새로운 어떤 플랫폼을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실제로 지금 뭐 굉장히 많은 플랫폼들이 존재하잖아요.
음.
이더리움 킬러라고 부르는 알트코인들이 지금도 꽤 많은 시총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미루어 보면 이더리움을 추종하는 기업들에게 그렇게 공격적인 투자라는 거는 사실 좀 위험하다고 보는 게 국제금융센터가 최근에 뭐 발표를 했는데 한국 투자자들이 미국 빅테크 대형주에서 지금 크립토 관련 기업으로 투자 자금을 이동하고 있다, 뭐 이런 분석이 있다고 해요.
음. 음. 예.
그만큼 한국 투자자들이 지금 이더리움 추종 기업들을 많이 사는 것 같은데 또 이거에 대해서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도 좀 우려를 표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어떤 내용이 있나 봤더니 이 기업들이 이더리움을 많이 사면 이더리움 가격이 조금만 흔들려도 기업들이 이걸 매도하거나 또는 이더리움 가격이 떨어지는 거에 월가가 베팅을 할 가능성이 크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정말 강제 청산이 잇따르고 또 이더리움이 파생 시장이 좀 큽니다.
음. 그럴 수 있죠. 예. 음. 아, 그래요?
이더리움 본체도 있지만 선물 시장도 있고 또 이더리움 생태계 안에도 굉장히 많은 일종의 뭐 코인을 대출을 받고 이런 정말 거미줄처럼 복잡하게 짜여져 있는 금융구조가 있기 때문에 과거 우리 테라 루나 사태 기억하실 겁니다.
복잡하구나, 구조가. 예. 음. 그럼요.
물론 그만큼 뭐 건강하지 않고 그런 건 아닙니다. 이더리움 생태계가 훨씬 더 단단한 규모를 갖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경우에 따라 정말 리먼 브라더스처럼 코인판 연쇄부도 위기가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비탈릭이 좀 우려한 부분이 있어서 기업들이 이렇게 사모아서 가격이 많이 오른 것은 사실이나 그만큼 이더리움 생태계가 이제는 조금씩 리스크를 고민해야 될 단계로 진입하고 있다.
예. 음. 음.
그런 측면에서는 우리도 좀 고민할 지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렇게 신뢰도가 높지 않아요. 뭐 물론 그걸 쌓아가고 있는 구간이고 앞으로 더 잘 하겠죠. 그렇지만 이거에 너무 과신하고 맹신하는 거는 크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너무 크게 태우지 마시고요. 예, 적당히. 그리고 사실 이더리움 그냥 사면 되거든요. 예, 그게 오히려 <clears throat> 더 좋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여러 가지로 좀 열어두시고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 얘기도 한번 해볼까요? 비트코인도 만만치 않아요. 예, 12만 달러까지 다시 왔습니다. 앞으로 비트코인의 전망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뭐 단기적으로는 이더리움 쪽으로 좀 투심이 많이 몰려가는 과정이어서 비트코인 가격이 좀 덜 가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가만히 보시면 비트코인 차트만 봐도 지금 일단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웬만한 기술주만큼 어떤 비슷한 그래프를 계속 앞으로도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저는 크게 우려하지 않고요. 특히 또 지금 점점 미국 안에서 유동성이 더 많이 풀릴 수밖에 없는 대외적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측면에서 저는 비트코인도 연내 분명히 한화 기준으로는 2억까지는 머지않아 가지 않을까? 그거는 뭐 제가 뭐 이거에 대해서 뭐 신도 아니고 가격을 예측한다라기보다는 정말 M2에 수렴한다.
그쵸. 예.
지금은 유동성이 매우 수렴하는 단계다. 그리고 뭐 하버드 대학교가 뭐 비트코인 현물 ETF를 굉장히 많이 샀다고 해요.
샀다면서요?
특히 또 최근에 트럼프가 정말 미국에서 가장 큰 자본 규모를 갖고 있는 이제 연기금, 그리고 많은 퇴직연금들이 이제 비트코인 관련 상품을 살 수 있도록 행정명령을 내렸다고 하는데 트럼프 정권이 아직까지는 단단하게 지금 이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현 체제에서는 뭐 크게 걱정할 게 없다.
<laughs> 401k. 그렇죠. 예.
정말 비트코인이 우려할 만한 일은 거의 없을 것 같다. 단기적으로는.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뭐 가격이 너무 안 간다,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그거죠. 뭐 트럼프 대통령의 그 신변에 뭔가 문제만 없다면, 예, 뭐 탄핵을 당하거나 그런 일만 없다면 비트코인 시장은 요 4년 동안 계속 긍정적인 모습을 보일 것이다라는 거고요.
맞습니다.
아니 근데 그 하버드 대학교 있잖아요. 저는 그게 뭐 큰 의미가 있나 싶었는데 약간 좀 메시지가 좀 있나 보네요. 어떤 의미예요?
이게 사실은 사학 안에 그 연기금들이 좀 보수적으로 상품을 투자하는 경우가 많은데, 물론 비트코인 말고 이제 다양한 위험자산에 같이 투자할 수 있다라는 측면이지만 일단 시각적으로는 코인이 여기에 들어가 있네가 일단 좀 큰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특히 미국의 주요 메이저 대학들이 이렇게 나서게 되면 우리나라에도 분명히 영향을 줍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 현물 ETF가 아직은 지금 제반사라는 상황이 마련되지 않아가지고 지금 조금 정중동 단계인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다 같이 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쉽죠. 예.
하버드 대학도 이게 정말 굉장히 오랫동안 역사를 이어온 학교인데, 네, 이런 보수적인 친구들마저도 비트코인 현물 ETF 관련 코인 상품을 산다라는 건 이제 정말 우리도 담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요. 보수적인 학교인데. 예.
라는 이제 보수적인 자본들도 들어올 수밖에 없고, 또 하나는 관련 상품들이 지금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현물 ETF 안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점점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히 수요를 확인했기 때문에 월가에서는 뭐 비트코인과 다른 코인 상품이 엮는다든지 다양한 바스켓 상품들이 지금도 이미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이 흐름은 결국은 하반기에 알트코인 현물 ETF로 이어질 것이고, 또 이 알트코인 현물 ETF 내 staking 규제 완화와 이미 그런 측면의 분위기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SEC 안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올 하반기가 정말 코인 시장의 빅뱅, 굉장히 큰 어떤 기준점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 그러면은 방금 알트코인 ETF 얘기하셨는데 XRP도 지금 만만치 않거든요. 다시 3달러 위쪽으로 올라오면서 강한 탄력 보여주고 있는데다가 XRP ETF 기대하시는 분들 꽤 많아요. 이거 뭐 이번 하반기에 좀 통과될 거라고 보십니까?
저는 뭐 크게 무리가 없는 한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건 뭐 리플이 뭐 대단하고 리플이 뭐 얼마까지 갈 거고 이런 측면보다는 일단 리플 관련된 상품이 돈이 된다라는 걸 확인한 기관들이 많고, 일단 7개가 넘는 자산운용사가 XRP 현물 ETF를 신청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렇군요. 예.
지금 CME랑 코인베이스에서 이미 리플 선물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거래량이 적지 않게 나온다고 해요. 돈이 된다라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내버려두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코인판에서 지금 생성된 내러티브, 이 코인판의 주류 어떤 의제가 어쨌든 이 결제와 송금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의 포지셔닝을 갖고 있는 미국 플랫폼 코인들은 당분간은 수혜를 당연히 누릴 수밖에 없다.
예.
근데 다만 이더리움 ETF를 앞지른다라는 발언들이 실제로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보면 리플을 담고 있는 VC들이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좀 하시는 것으로 보여져요.
아, 예.
그러니까 네, 어떤 그런 측면으로 본다라기보다는 정말 미국의 기술주들이라고 보는 게 맞고, 특히 웹3가 점점 더 핫해지고 더 많은 자본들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꽤 오랜 시간 동안 이 시장에 머물렀던 플레이어들이 당연히 그 선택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런 이제 종류 중에 하나가 리플이기 때문에 특히 또 미국의 전통금융이랑 가상자산 지금 경기가 매우 빠르게 흐려지고 있습니다.
그거까지는 아니고. 네. 네.
지금 뭐 로빈후드도 그렇고 코인베이스도 그렇고 주식을 토큰화하는 것, 지금 움직일 수 없었던 이제 부동자산을 유동화하는 것, 그런 것들을 다 미국의 플랫폼 코인들을 따다가 지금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리플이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큰 기회를 얻을 거라는 거, 또 최근에 또 은행 사업자 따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봤을 때도 일단은 뉴스 플로우가 많이 나오는 플랫폼 코인들은 전 좋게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뉴스들을 좀 면밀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게 진짜 여러분 지금 유동성장을 지금 참으시면 안 됩니다. 뭐라도 사야 돼요. 지금 현금을 갖고 있으면 안 되는 상황이고 주식을 사든 이제 코인을 사든 아니면 뭐 관련된 뭐 ETF를 사든 뭐라도 지금 들고 있어야만 이 빠른 유동성장에서 좀 쫓아갈 수 있고 포모를 덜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뭐라도 하나 잡으세요. 꼭. 예. 뭐 이렇게 수급 얘기 많이 해봤고요. 지금까지 뭐 401k, 뭐 금리인하 이런 것도 좋은데 비트코인 자체적으로 어떤 모멘텀이 좀 남아있는 게 뭘까라고 생각해봤더니 프로젝트 크립토 요게 좀 여전히 기대감을 좀 얻고 있습니다. 사실 발표됐을 때는 별거 없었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래도 여기에 좀 기대를 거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일단은 사실은 미국 안에서 여러 가지 규제 완화 흐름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뭐 리플과 SEC 소송, 또 최근에 뭐 크립토 3법 여러 가지 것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 프로젝트 크립토도 결국은 이제 SEC가 이제 알트코인 사업자들에게 조금 더 너희들이 무언가 할 수 있는 판을 벌여주겠다, 적극적으로 한번 사업을 해봐라, 그런 측면에서 좀 의미가 있고, 사실 과거에 우리가 트럼프 정부 이전에 SEC 관련된 코인 이슈들은 대부분 부정 이슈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하지 마라, 하면 안 된다, 혼난다, 보통 이제 이런 것들의 흐름이 이어졌는데 지금은 이제 기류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렇죠. <laughs> 예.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이런 것들이 나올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직 월가에 있는, 특히 미국에 있는 제도권 은행들이 조금 머뭇거리는 측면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이제 현지 기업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직 그렇게 생각보다 판이 확 열린 게 아니다. 정치권에서는 여러, 특히 대통령도 발언을 계속 내놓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회계 준칙 또는 우리가 이 코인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좀 더 빠르게 자금을 수혈하고 이런 방식들이 아직은 조금 더디다. 특히 뭐 코인 기업들이 IPO 하는 과정에서도 아직은 조금 넘어야 될 산들이 있다고 해요. 이제 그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풀려야 정말 이 코인 시대가 확 열리는 건데, 기업들과 은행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정말 얼마나 많은 어떤 규제기관들이 새롭게 판을 벌여주냐인 건데, 지금 그런 것들의 하나가 지금 이제 프로젝트 크립토고, 이런 것들이 결국은 이제 코인, 알트코인들, 특히 알트코인들의 족쇄들이 다 지금 풀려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제 저는 정말 올 하반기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이제 정말 staking 이슈를 보고 있어요.
네. 네.
Staking 이슈가 풀리면 코인을 정말 자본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릴 겁니다. 지금은 정말 투자할 수 있는 자산에 머물고 있지만 코인을 활용해서 정말 새로운 자본을 만들 수 있다는 측면에서 미국이 정말 확실하게 디지털 달러 그리고 디지털 기업들의 정말 새로운 나스닥 제2의 기술주 시대를 한번 열어보겠다는 의지가 이 프로젝트 크립토에 담겨 있기 때문에 이 하나의 정말 별거 내용 없는 거 아니야 라는 것보다는 이 규제 기관들이 내놓은 이 플로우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하반기에 더욱더 많은 플로우가 만들어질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특히 미국 기업들 투자하시는 분들은 정말 코인도 하나의 중요한 섹터라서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여쭤보고 싶은 건 좋은 얘기 지금까지 다 했잖아요. 만약에 내가 코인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은 아, 요거 하나만 딱 한 1,000만 원 딱 투자해야겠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이더리움이 제일 좋은 건가요, 그러면?
저는 이더리움 매수를 계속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아, 오. 예. 그 외에 이제 굳이 뭐 조금 나눠서 투자한다면 비트코인, XRP 뭐 요 정도 이제 따라가면 되겠네요.
개인적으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두 개를 일단은 현물하시는 분들은 꾸준히 모을 수 있는 것들은 그 두 가지가 좋을 것 같고요.
아,
네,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사실 뭐 취향에 따라 좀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예. 맞아요, 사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알트는 진짜 취향 차이죠. 예, XRP도 그렇고, 뭐 솔라나도 그렇고. 어쨌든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던 건 트럼프 정부 안에서는 이게 계속 갈 수 있다였고, 트럼프 정부가 초기에 찍어줬잖아요. 몇 개. XRP, 솔라나, 뭐 카르다노 뭐 등등. 그 안에서 우리가 잘 취사 선택을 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어쨌든 중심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테크엠 이수호 부사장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